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우버기사 김기사입니다. 아, 오늘은 아내가 미용실을 어, 가는 곳에 제가 라이드를 해주고 어, 끝나는 시간에 그 근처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맛집이라고 얘기한 아, 그런 맛집을 탐방을 했습니다. 아, 이곳은 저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맛집이라고 평을 한 곳이에요. 이름은 아리랑 K. 예, 위치는 존스크릭 H마트에서 사 마일 아, 동쪽으로 떨어져 있고요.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쪽 길 이름이 맥키니 페리 로드라고 하는 그런 길 선상에 있는 한국 레스토랑입니다. 내부 입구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럭셔리한 분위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안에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스시바가 있고요. 그리고 와인바, 그리고 이제 개별적인 룸들로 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곳곳에 여러 가지 장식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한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밑반찬들과 이제 밥이 나왔습니다. 밑반찬들이 굉장히 신선해 보이고 이 밥도 이 잡곡밥 이렇게 직접 해가지고 덜어낸 다음에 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숭늉으로 만드는 고급 한정식 집에서 보통 이렇게 하죠. 예, 숭늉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아내는 추어탕을 먹었습니다. 이 추어탕이 이십 달러 레벨이 되고 있고요. 저는 미용실 아주머니가 추천해준 우거지 갈비탕으로 시켰습니다. 이건 가격이 십팔 불. 예, 그리고 제 바로 옆에서 로봇 두 대가 이 여러 가지 반찬이나 이 음식을 계속 나르고 있었습니다. 로봇이 이렇게 식탁 앞에 오면은 손님이 이거를 로딩하는 것은 아니고 종업원이 또 와서 거기서 이제 로딩을 해줍니다. 홀의 분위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럭셔리한 그런 분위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홀 안에 룸으로 되어 있는 것도 한 세 개 정도가 보였습니다.
예, 굉장히 좀 맛이 있었고 양도 충분하고, 어, 그래서 이제 집에 있는 이 아들을 좀 주려고 이 탕수육과 이 spicy 스시롤 이 두 개를 to go order를 같이 했습니다. 저희는 또한, 어, 음식이 남아서 아내와 저는 또 음식 남은 거를 담아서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결국 저녁에 한 번 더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곳 식당에서 느낀 점 몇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보면, 아, 여러 사람들이 왜 추천을 했는지, 왜 맛있다고 했는지, 아, 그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굉장히 럭셔리하고 한국적인 분위기였습니다. 배달은 로봇이 해주, 해주지만, 아, 마지막에는 종업원이, 아, 음식을 식탁 위에 놓아주었습니다. 반찬을 두 번 이상 리필해주고 수시로 부족한 것이 없는지 확인을 해주었습니다. 종업원 수는 한 열 명 이상 되어 보이고요. 낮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고급 식당에 있는 그 무전기 그 뒤에다 차고 그렇게 민첩하게 움-, 움직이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제가 원래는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 좀 불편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사진만 남겨서 이렇게 오늘 방송 자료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약간 센 편인데 지난번 갔던 청기와 그곳과 가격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분위기는 좀 더 럭셔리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맛도 좋았고 이 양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현재까지 제가 애틀란타에 와서 한국 식당을 많이 다녔는데, 어, 그 중에 현재까지는 아, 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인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줄 수 있는 점수는 오 점 영 만점에 사 점 팔, 현재까지는 애틀란타 최고의 식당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제가 어떤 귀한 손님이 오시면 한국 식당을 간다 그러면 이곳으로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곳 무슨 광고 협찬을 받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제가 느낀 점, 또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은 인상을 받았다. 아, 현재까지는 가장, 아, 저한테는 좋은, 아, 식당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혹시 근처에 애틀란타에 오시거나 애틀란타 안에 사시는 분이 있으면 안 가보셨으면 한번 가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예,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